우리 엄마 아빠 그 노래 듣다 보면 세 글자 참 많이 나와요. 뭐 글자? 예, 그 글자가 나올 때마다 우리 수인이 볼에 있는 크림을 동그리지 손대지 마시고 노래 끝나기 전에 다 드시는 겁니다. 아셨죠? 자, 우리 아버지 친구분들 어디 계세요? 수인이 아버지 친구분들.
자,
자, 우리 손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가족이야.
예, 아버지 친구분 그 벌장 하나 좀 만들어주세요. 예, 우리 아버지가 그 볼에 크림을 남기시니까 벌장 좀 주세요. 아셨죠? 자, 우리 박수 한 번만 주세요. 뽀뽀뽀.
아, 일로 와. 저 자리 이제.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내 생일이에요. 기운이 없어.
자, 오늘
무섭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오신 수인이 엄마 아빠 여러분들 다시 한번 굉장히 생일 축하드리고요.
아, 거기를 보면 안 되지. 여기를 봐야지.
끝나고 여러분들 인사드리는데 중단하시면 안 되는데 우리 친구들 조금 더 많이 하나씩 드시고 대결 드시고 여러분 한 가지만 해주시고 우리 수인이가 수인이 가정에 좋은 덕담이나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시니 앞으로 수인이 잘 자라면서 마음을 잘 키워주시면
나중에 한번 만나요. 할 얘기 많아요. 비싸요, 민영이.
예?
민영이 비싸.
어, 잘 안 봐요.
천 원을 안 받네.
<laughs> 아이고, 뭐라고? <laughs> 민영아, 네.
고생 많이 해요.
민영아, 뭐 잡을 거야?
돈.
돈? <laughs> 아,
안 잡네. 아, 손님이 잡았어야 돼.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뻐요, 안 이뻐요? 네, 목소리 하나도 안 나오고 보니까 안 이쁜 것 같습니다. 이뻐요, 안 이뻐요? 이뻐요? 자, 이쁜 만큼 우리 앞에 오신 우리 민영이하고 민영이 엄마께 여러분들 축하하고 우리 민영이 이쁜 민영이 앞으로 건강하고 큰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이렇게 우리 민영이하고 또 엄마 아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시작하기 전에 우리 민영이 엄마 아빠가 민영이 케이크에 촛불을 먼저 밝힐 겁니다. 이때 여러분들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촛불 밝힐 때도 축하합니다라고 하시면서 많은 박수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축하한다고 하면서 많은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셨어요?
엄마 아빠 자 촛불 좀, 자 오신 분들 다시 한번 촛불 붙이실 때 축하합니다 하면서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엄마 아빠 촛불 좀 붙여주세요. 자, 음악에 맞춰서 박수 좀 쳐주시고요. 자, 이렇게 우리 민영이 케이크에 초가 잘 타고 있습니다. 오신 분들. 자, 우리 엄마 아빠 촛불 한번 끄실 때도 다 같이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우리 민영이 축하합니다 라고 하시면서 많은 박수들 주신 겁니다. 아셨어요? 뒤에 계신 분들 아셨죠? 자, 엄마 아빠 자, 하나, 둘, 셋. 네, 축하합니다 소리 한 번도 안 하시네요. 박수만 치시고. 다시 한번 축하한다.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엄마 아빠 잠깐만요. 자, 우리 엄마 아빠 케이크 자르실 때 여러분들 잘 보실 게 오늘 우리 엄마 아빠가 케이크를 두부나 무 자르듯이 끝까지 한 번에 다 자르시면은 오늘 9, 10시 이후로는 우리 민영이 집에 절대로 전화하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왠지 아시죠? 네, 오늘 둘째 보는 날입니다. 자, 엄마 아빠 준비되셨으면 자, 하나, 둘, 셋. 자, 앞에 계신 분 케이크 끝까지 다 잘렸어요? 안 잘렸죠? 자, 오늘 아버지 친구분들 2차 어디 예약해 놓으셔도 됩니다. 오늘 나이트 쏘신답니다. 우리 아버지께서 박수 한 번만 주세요. 자, 이렇게 또 케이크 커팅을 좀 마쳤는데, 오늘 또 우리 민영이 아버지께서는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인사 한 말씀 드릴 겁니다. 우리 아버지 어떤 말씀 하실지 오신 분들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소리 너무 작은데요. 다시 한번 큰 박수.
아, 예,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많이 드시고요. 저희 민영이 앞으로 열심히 키우겠습니다. 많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가만히 보니까 우리 어머니 친구분들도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우리 어머니 친구분들도 우리 어머니께서 감사드리고 인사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모두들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자리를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멀리 오신 분들 너무 고생하셨어요. 돌아가시는 길도 천천히 차근차근 조심해서 올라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어머니 인사 한 말씀 안 시켰으면 이따가 저한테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진짜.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우리 민영이 돌잡이를 할 텐데 앞에 보시면 이렇게 준비가 다 돼 있어요. 우리 민영이 오래오래 무명장수하라면서 실하고 쌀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공부 열심히 해서 훌륭한 사람 되라고 이렇게 또 연필 공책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기 뭐가 한 가지 빠졌는데, 이 빠진 거 아시는 분 손 한번 잠깐 들어보세요. 자, 빠진 거 아시는 분? 자, 말씀하지 마시고 조용히 손 한 번만 드세요. 왜 그러냐면 이게 우리 아버지 어머니 선물을 준비해 놓은 게 있어요. 자, 여러분 뭐가 빠졌어요? 예, 돈 대답하신 분들 다 나오세요. 돈 10,000원짜리 다 드시고. 자, 참고로 여기 오늘 3만원 이상 복돈이 거치면 우리 아버지께서 여러분들께 개인기를 몇 가지 보여드릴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께서 알아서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아버지 사랑하시는, 민영이 사랑하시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신 것 같네요. 예, 일단 놔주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우리 이제 다 거쳤는데, 우리 아버지, 보니까 3만원이네요. 예? 자, 우리 아빠, 잠깐 앞으로 모실게요.
저쪽.
자, 지금부터 우리 아버지께서 여러분들께 막춤 퍼레이드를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막춤 퍼레이드를 보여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잘했다 싶으시면 많은 박수를 주시는데, 우리 아버지께서 박수를 못 받는다 그러면 우리 엄마가 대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아셨어요? 아셨어요? 뭐라 그랬어요, 제가? 못하면 엄마가 대신 나온다니까요. 자, 우리 엄마 나오지 않게 하시려면 알아서 해주십시오. 아셨죠? 자, 여러분들 박수 한 번만 주세요. 갑니다. 자, 좀 더 과격하게. 자, 똑같은 거 말고 다른 것도 한 바퀴 돌고. 잠깐만, 잠깐만. 자, 여러분들 성함에 맞게 해서 어떡할까요?
에이, 에이.
예, 엄마, 아빠, 애기 안으세요. 자, 민영이 엄마, 민영이 애기 아빠한테 주시고요. 아빠 들어가세요. 불 거 다 봤는데, 이제 아빠 거는. 자, 민영이로.
자, 엄마 옆에 모실게요. 자, 저도 하기 싫은데 손님들이 원하시니까 아니죠. 자, 여러분 우리 엄마께도 박수 한번만 주세요. 자, 엄마 갑니다. 엄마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좀 더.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장모님 하니까 우리 어머니 더 시키면은 엄마 과거가 그냥 다. 민영이가 무엇을 잡는지 여러분들께서 잘 좀 지켜보시다가 그 잡는 순간에 민영이 앞날에 커다란 축복의 박수들 많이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하기 전에 우리 엄마 민영이 집에서 연습할 때 뭐 잡았어요? 자, 예, 돈이요. 집에서 돈만 보여줬대요. 우리 아빠 뭐 잡기 원하세요? 쌀이요? 예, 마음은 돈인데 대답은 쌀이라고 대답하시네. 자, 인형 좀 치워주시고요. 자, 민영이 잡으라고. 잡으라고 하세요.
안 돼.
네, 우리 엄마 한 달이 갑니다, 지금.
어휴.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우리 민영이 우리 엄마의 아빠의 바람을 버리고, 자, 연필을 잡았습니다. 자, 연필의 의미는 학원입니다. 우리 민영이가 앞으로 열심히 공부 열심히 해서 우리 엄마 아빠가 못다 이룬 공부 꼭 성공을 제가 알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엄마 아빠 애기 안으시고 잠깐만 앞으로 모실게요. 자, 오늘 주인공인 우리 민영이하고 민영이 엄마 아빠가 다시 한번 이제 여러분들 앞에 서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렇게 잔치를 하신 이유는 우리 민영이 첫째 맞아요, 엄마? 예, 첫째 딸 민영이를 여러분들에게 인사도 시켜드리고 앞으로 우리 첫째 민영이 키우는 데 있어서는 그 어떤 애기들보다도 건강하고 이쁘고 바르게 잘 키우겠다는 의미를 다지면서 이렇게 잔치를 했습니다.
뛰어보자.
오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엄마 아빠 큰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엄마 아빠 차렷 경례. 자, 끝으로 저 여기 앞에 보시면 우리 민영이 엄마 아빠 준비한 수수 경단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기 오신 분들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인사드려주면서 경단 하나씩 나눠드리는데, 뭐 오신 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이거 하나씩 꼭 드시고 대구로 가셔야 되면서 가시기 전에는 우리 민영이 가정이나 민영이한테 좋은 덕담들이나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야만이 앞으로 민영이 자라는 데 있어서 아무런 잔병치레도 없이 또 애군도 없이 무럭무럭 건강하게 이쁘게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 오신 분들 다들 아셨죠? 아셨죠? 자, 아신 분들만 다시 한번 우리 민영이 첫돌 축하한다고 여러분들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식사들 많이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민영아.
아니, 이어봐야, 바톤을 이어받아야지.
민영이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실패.
<laughs>
일로 와, 그럼 이거. 야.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 어머니, 할머님부터. 민영이 할머니.
내 할머니.
네. 민영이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뭐 어차피 편집될 건데 뭐.
<laughs> 편집 없습니다. <laughs>
무럭무럭 잘 커서 공부 잘해라.
어렵게 태어나서 예쁘게 잘 자라, 민영이. 다음에 기억해야 돼.
네.
안녕.
우리 민영이 잘 커서 공부 열심히 잘해. 공부 잘해가지고 출세 잘해.
들어봐.
응?
들어봐. 먹을 게 이거밖에 없어? 응? 먹을 게 이거밖에 없어?
다 빠진다. 버섯이 다 빠진다.
아니, 아니, 시켜야지. 너 왜 다 거기다
이제 비켜 버섯.
사진 찍어야 되니까. 응, 가자. 자기가 이제 그 사진 찍어야 된다는데? 친가랑, 친가 할아버지들이랑.
자, 아까 안 오셨으니까 민영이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뭐 덕담 해주실 분 안 계세요? 덕담 한마디.
생각 좀 해봐, 생각 좀 해봐.
네, 다시 오겠습니다. 사장님, 민영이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다음에 했지.
그래도 여기다가 남겨야지.
문제로 말아.
네? 에이, 왜 그러세요? 춘섭이 형, 덕담 한마디, 민영이한테.
충환이 형 닮지 말고 엄마 닮아라.
나도 같은 생각이야. <laughs> 자, 민영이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아까 했어요, 저희.
아, 그래요? 그래도 여기다가.
다시 얘기하지만 민영아 탑 모델 모델이 되렴. 네.
고맙습니다. 자, 민영이 덕담 한마디요. 덕담 한마디.
지금처럼만 이쁘게 자라. 아빠 닮지 말고 엄마 닮아라.
다 그러네. 사장님 덕담 한마디요.
민영아, 이쁘고 건강하게 잘 커라.
운다, 민영이 이제 운다.
당신도 덕담 한마디 하래. 응? 사진 찍어, 아빠랑.
자, 오세요. 자, 앞으로.
자기야.
여기 봐! 민영아, 오케이, 그대로요. 자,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그대로요. 자, 하나, 둘, 오케이.
<laughs>
하나, 둘, 민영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저 외할머니.
네, 오실 거예요. 장모님!
예, 예, 저기, 찍어줄게.
아빠 한마디. 민영이한테.
민영아, 안녕. 우리 민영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커. <laughs>
엄마도 덕담 한마디요. 민영이한테.
네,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민영아, 엄마 고생했다. 아빠 욕 바가지로 <laughs> 넘었고 나중에 다 갚아라. 엄마 금 좋아한다.
<laughs>
장모님, 이쪽 오세요.
어? 자, 그래. 아니야.
자, 예, 그대로요, 그대로요. 예, 그대로요. 여기 보세요. 자, 하나, 둘, 민영아. 오케이, 다시 한 번. 민영아, 민영아. 오케이, 그대로요. 자, 하나, 둘. 예. 이리 와봐. 엄마.
응.
자, 이리 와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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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하나, 그대로.
민영아.
오케이, 다시 한 번. 민영이 봐라, 지금. 잠시만. 이거 씌워.
자, 여기 봐, 여기.
자, 나봐. 나, 엄마, 나 봐. 이리 와. 아빠 거기 옆에 있어? 밑에 숨어있어, 숨어있어. 민영아!
자, 민영아, 여기. 여기다.
민영이 불러, 불러.
곰 있다. 곰인형 있다.
민영이 불러.
민영아.
이렇게 불러.
<laughs>
아이고, 너무 잘한다.
아유, 이뻐.
예? 예?
아.
너 같이 찍을 사람이 있어, 민영이랑?
자기야,
빨리 오라 그래. 여기 민영이 놔두고.
애기 없어.
예.
애기들이랑 같이 찍자 뭐.
<laughs>
같이 찍어? 민영이랑 같이?
민영이랑 같이 못 찍지? 여기 내려가서 찍어.
아니, 아니. 아파, 아파. 안 됐다, 이거 앞으로 와야겠다.
너도 민영이 알아? <laughs>
얘는 아까 찍었고, 얘는
실장님한테 카드 받았어?
아, 안 받았어요.
찍었어, 아까.
그럼 가서 지금 방금 나왔거든?
어.
아직 안 걸어요?
아주 목을 이제 두 번 땀 끝이.
아, 아직 안 갔는구나. 그러니까 이거 안 돌아다니고 가만히 있지.
어이구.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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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